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월 이십칠일 주말 금요일 퇴근길입니다. 시간은 다섯 시 삼십사 분을 막 지났습니다. 아유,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어요. 새파랗습니다. 아주 그냥 미세먼지 하나 없고. 이야, 항상 이 봄에 그 중국에서 날라오는 황사 미세먼지가 문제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쟤들이 어떻게 망하려고 그러나? 아이 새끼들 아주 기가 막히게 그냥. 아, 아주 좋습니다. 공기질도 좋아지고. 오늘부터 그 저거 하는 날인가 봐요. 사전, 사전 투표. 아주 난리들이 났어요. 그냥 서로 자기네들이 이긴다고 그냥. 근데 <laughs> 이재명이는 저거 뭐야, 김혜경이 여기 와서 투표 안 했나 봐요. <laughs> 쪽팔려가지고 어저께 저 한따까리 했나 봐요. 김혜경이가 야 나도 가야지 그러니까 야 너 오지마, 너 오면 역효과나. 너무 부작용 생겨. 안 돼. 너 오지마. 넌 투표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 나 그냥 저거 확실히 되니까 너 안 해도 너 하나 안 한다고 저거 당락에 아무 관계 없으니까 너 그냥 집에서 쉬어. 그냥 요번에 선거하지 마. 아주 선거 기간 동안에 밖으로 나오질 마. 기자들 눈에 띄지 마. <laughs> 그래서 그랬는지 이재명이만 혼자 했다는 것 같아요. 대가리 큰 애는 저쪽에 서울에 아주 식구들끼리 다 가지고 저거 했나 보더라고요. <laughs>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윤석열 씨도 김건희 씨하고 했고, 저 서대가리에도 저 마누라 정수기하고 했고, 강변은 했다는 얘기가 뉴스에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김은혜, 김동연이 다 나온 것 같은데 아주 아주 그냥 김동연이 자기가 된다 그러고 막 저 김은혜도 자기가 된다 그러고, 아이씨 그러저러나 큰 가세는 어떡하냐. 방송정지 먹은 거는 이제 오늘도 풀리는데 그걸 또 먹었어요. 수익 창출 삼 개월 금지. <laughs> 돈을 못 벌어 삼 개월 동안. 주식회사 가세연인데. 아, 회사인데 돈을 못 벌면 어떡하냐고. 씨. 직원이 한 스무 명 되는 건가 봐요. 야, 그 인건비만 해도 얼마야. 삼백십만 따져서 육억이야, 육억. 삼 개월이면 삼십, 아이씨. 십팔억. 수익 창출은 못해도 저거는 후원 계좌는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후원 계좌 받을 수 있으면 뭐 가세연 저 백만 대군이 좀 밀어주겠죠, 뭐. 또 사정해야지, 어떡합니까? <laughs> 오늘 일곱 시 가세연 뉴스 봐야 되겠다. 뭐라 그러나. 아, 안타까워. 야, 그거, 그걸 뭐, 이, 저거, 조미진이 찾아간 거를 뭐 인권 뭐 저거 저거 해가지고 그러는데. 야, 그런 거 같으면 씨, 옛날에 정유라, 정유라는 완전히 무죄 아니에요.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, 혐의가. 근데 그냥 그 방송에서 때려놓고 그렇게 카메라 들이대고 찾아가가지고, 어, 그 지랄 떨고, 어? 거기다 또 조국이는 또 페이스북인지 뭐 어디다, 어디다 글 쓰는 데다 막 써가지고 또 정유라한테 막 뭐라 그러고. 그러면 야, 인권이라는 게 씨발 니들한테만 있고 이쪽엔 없냐? 이 새끼들이 아주 양심이란 게 없어. 아주 양심이 개, 개, 개양심이야, 개양심. <laughs> 개양심 그러니까 또 개양, 개양이 생각이 나네 또. 아, 개양 어떡하냐, 니들. 아, 그러니까 또 가세연만 저 수익 창출 시키, 저거 못하게 하면 이게 또 저거 말 나올까봐 <laughs> 가세연하고 쌈박질하는 그 서울의 소리 있잖아요. 김건희 녹음해가지고 틀은데 서울의 소리 백은종이 나오는 거기도 수익 창출 시켰어. <laughs> 삼 개월 금지. <laughs> 양방 쌍방으로 조졌어. 아유, 골 때린다. 씨, 씨, 어떡하냐 이거. 골 때리는 애들.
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공평하게 준 거죠. 서울의 소리도 <laughs> 니네도 금지, 가세연도 금지.
아, 서울의 소리도 제가 오늘 처음 들어가 봤는데요. 그거 저거 안정권이 안정권이 그거 저 안정권이가 <laughs> 양산 가가지고 문재인한테 엄청 지랄하더라고. <laughs> 그것 때문에 한번 봤거든요. 아, 그 서울의 소리도 칠십만 대군이야? 팔십만 대군 다 돼가. 안정권이 아시는 분이 있나 모르겠네. 저거 유튜브 옛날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전라도 아이인데 그 트럼펫 불고 해가지고 막 저 그 뭐 아스팔트에 전산이 뭐니 그러다가 뭐 어? 어, 그 여자의 그 여자의 저 미국에서 온 아이랑 뭐 해가지고 쌈박질 붙어가지고 난리가 났었죠. 그래가지고 안정권이 뭐 주인이 살리니 안정권이 그것도 뭐 몽고 박사인지 <laughs> 몽고 반장인지 웃기는 사람들 많아요. 그래서 안정권이나 죽었는 감옥에 들어갔는 줄 알았더니 감옥에 안 들어갔어요. 보니까 <laughs> 지금 보니까 양산서 거기서 그냥 문, 저거 문재인한테 욕해가면서 이게 스피커 잡고 <laughs> 막 지랄지랄 하더라고요. 보니까 이 새끼 저 새끼 막 그러면서 간첩 뭐라 그러는. 아, 안정권이 대단해. 아, 완전히 똘끼충만이요. <laughs> 아, 한참 웃었습니다 그냥. 아이씨, 그러저러나 강용석이 어떻게 가세연이 강용석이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의 일환인데, 그러니까 강용석이를 이쪽 저쪽에서 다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이준석이만 저기가 아니라 윤석열이한테도 지켰나봐. 아이씨, 야 이거 어떡하냐. 뭐 잘 버팅기겠죠. 삼 개월만 잘 버팅기면은 오기에 맞춰서라도 아이씨 가는 거야 그냥. 못 먹어도 고야. 내가 보기에 김은혜 안 돼. 씨. 인천은 저거 국민의힘 쪽으로 판도가 많이 기울었어요. 이재명 때문에. 많이 될 것 같아 인천은. 근데 저쪽에 계양에서 이재명이는 돼. 그럼 아무 소용없어. 뭐, 뭐 지선에서 뭐 누가 많이 이겼네 누가 됐네 해봤자 이재명이 돼버리면은 그걸로 다 묻히는 거예요 그냥. <laughs> 이재명이 승, 그러면 이재명이가 다 이긴 거예요 그냥.
뭘 확확 찢어도 개딸들이 그렇게 밀어주니까 이재명이가 이겨, 이겼어. <laughs> 그 뭐, 씨, 뭐, 유튜브 뭐 진성호도 그러고 뭐 고성국이도 맨날 이, 고성국이는 뭐 지난번에 총선 때부터 이긴다 그랬으니까 이번에는 이긴다고 막 불러가지고 했는데 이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번에 욕 안 먹겠지. 고성국, 고성국이는 뭐 방송을 하는 거 보면은 자기가 상황 같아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그래가지고 스크린 딱 치고 뒤에서 야, 이렇게 이렇게 지시하는 거 있잖아요. 섭정하듯이. 말투가 그래. 에이. 그럴 것 같으면 거기서 그러지 말고 그냥 직접 정치선, 정치 전선에 뛰어들어. 나와. 대선을 가든가 지선을 가든가. 왜 코인 빨고 있어? 코인 빨. <laughs> 아이, 야, 인마, 네가 그런 지금 그런 얘기할 계제가 아니야. 너는 막 지금 뭐 몇 명이 보는데 찍봐야 열 명, 세 명 이렇게 보는데 인마 네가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. 아니죠. 그거는 얘기가 틀린 거지. 나 보니까 아 오늘 깜짝 놀랐 성시경이가 또 먹방을 해요. 야, 그러면 안 되지. 이거 공정, 공정한 유, 저 윤석열이가 저 얘기하는 게 뭐예요? 공정이잖아요. 아, 방송하는 사람들은 방송국에서 그 방송에서 돈 벌어먹어야지 왜 방송에서도 벌어먹고 유튜브에서도 벌어먹고 쌍으로 벌어먹냐고. 인지도를 이용해가지고. 그러면 또 방, 저, 이 먹방하니까 그거 저 음식점에서 서로 좀 하자 그럴 거 아니에요. 짜배기로. 짜배기로 하는지 뭐, 뭐 저기로 그냥 자기가 그냥 골라서 돈 내고 먹는지 그건 제가 잘 안 봐가지고 모르겠지만. 그리고 저는 그 방송인들이 나와가지고 하는 유튜브는 잘 안 봅니다. 방송국에서 보기 싫어가지고 유튜브로 넘어왔는데 유튜브에서 또 나와? 안 봐. <laughs> 치사하게, 이씨. 아유, 그러지 마요. 아이씨.
그나저나 이- 그러면 이재명이 대구 그러면 그 저기 뭐야 그 계양에서 그 뭐야 닭배다가 통 던진 사람 지금 구속됐잖아요. 아, 그 양반만 지금, 지금 저기 됐네 완전히. 아이씨, 어떡할 거냐고. 괜히 닭배다가 통 던져가지고. 아이씨. 뭐 기소 불기소 처분이나 뭐 기소 유예는 안 될 거 아니에요. 일단은 구속을 시켰으니까. 그럼 이- 정식 재판 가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그러면 뭐 그냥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해주면 좋은데 이게 애매하단 말이야. 윤석열이 검찰이니까 불기소 처분 해줄래나? 아니면 법으로 가면은 이거 분명히 저기 나온단 말이에요. 실형 떨어진단 말이에요. 집행유예 뭐 육 개월이라도 나오겠죠. 이 인생에 스크래치는 안 한 거 아니야 또 이 양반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이 참. 아이 성질 좀 죽이지 왜 그러셨어. 나처럼 나처럼 유튜브에서나 좀 떠드시지. 아이 안타깝다. 그분도 참 안타깝게 됐어. 아이 나락도 가서 계양에 가서 찍어주고 싶은데 갈 수가 없네 어떡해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진성호의 용납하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꾹꾹. 진성호는 맨날 속보야. <laughs> 인터넷 기사 그거 보면서. 아이씨, 그냥 미치겠다.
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이봉규, 이봉규 박사가 하는 또 이봉, 이봉규 티비는 또, 아, 요즘은 완전히 거긴 일반 텔레비처럼 광고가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유튜브 광고가 아니라 일반 광고가 나와. <laughs> 나씨, 아, 아, 그건 또, 그런 건 처음 봤네. 일반 그 자기네 <laughs> 광고가 나오더라고. 유튜브 광고가 아니라. 그냥 그걸 틀어버려. <laughs> 그래도 되는 모양이에요. 나 모르. 별거 별거 다 팔더만. 배승이도 쇼핑몰 차렸지. 배승이 따따붙따몰인가 뭔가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얘들이 아주 그냥 돈독이 올라가지고 환장을 했어. 그래가지고 뭐 선거가 어떻게 되든 말든 소용없어. 선거가 져도 말할 거리 있고 이겨도 말할 거리 있고. 그리고 얘네들은 저거 도지사 선거에만 관심이 있나 봐요. 이재명이하고 교육감 쪽, 교육감 선거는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. 실제로 제일 중요한 게 교육감 선거인데 교육감을 잘 뽑아야지. 초등학생 때부터, 유치원 때부터 그냥 싹 해가지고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까지 싹 해가지고, 어? 쟤네를 잘 시켜가지고 내보내야지. 어? 이, 이기는 거 아니야? 백년 전쟁에서? <laughs> 한 번 먹고 끝나면 뭐해. 계속 먹으려고 그러면 걔네들을 전사를 육성을 잘 해야 되는데 지금 좌파들이 정규제 해가지고 걔네들을 얼마나 육성을 잘 시켜가지고 개딸들 뭐 개아들들 얼마나 많아. 개이모들 뭐 개엄마들. <laughs> 개자식이 상팔자요? <laughs> 그게 개자식이 상팔자 이재명이. 야 개들아, 개새끼들 다 모여라. <laughs> 아, 햇빛이 뜨겁습니다. 에어컨을 잠깐 틀어야 되겠습니다. 진짜 싹 파랗습니다. 그냥 하늘이. 아이, 이 중국놈의 새끼들 이참에 싹 없어져야 되는데. 지금부터 시진핑이가 요번에 저, 저 뭐야, 걔네 뭐라 그러죠? 무슨 회라 그러던데, 그 우리 국회 같은 거 거기서 이제 영구집권 하려고 요번에 이제 계획하고 있는데 이게 다 맞물려 가지고 상해 봉쇄나 북경 봉쇄나 뭐 이런 게 제가 보기에는 그거하고 다 맞물려 가지고 뭐 하려고 무슨 수작을 벌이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지난번에 그 동방항공 그 여객기 떨어지잖아요. 그거 이렇게 구십 도로 확 떨어지잖아요. 비행기가 아무리 저기 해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죠. 그거 보니까. 그게 저 쿤밍에서 출발한 건데. 쿤밍 그 옆에가 저기 아니에요. 저, 저 뭐야. 그, 걔네들, 아랍 애들이 있는데. 그래서 쿤밍역에서 옛날에 뭐 칼부림도 사건, 뭐 테러도 나, 테러도 몇 번 나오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서 출발한 거니까 내가 보니까 이게 그냥 저기가 추락이 아니고, 그 테러리스트가 타가지고 그 들어가가지고 그냥 저 꺾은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비행기가 구십 도로 확 떨어, 꼭 그 다이빙 하듯이, 하이 다이빙 하듯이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죠. 활, 무슨 문제가 있어도 활강을 하죠, 비행기가. 그래가지고 그, 그쪽에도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내부적으로. 공산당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그 내부 그 저거 다툼이, 권력 다툼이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 장악을 못한 것 같아요, 시진핑이가. 그 시진핑이 요즘 보면 얼굴이 보면 썩었잖아요, 걔도. 그리고 푸틴이 얘도 이상하게 눈이 딱 돌아오는 것 같고 침 질질 흘리는 것 같고, 그게 완전히 다, 다 도는 애들이야. 그냥 푸틴이나 시진핑이나 문재인이나. <laughs> 보건복지부 장관 여자 오신 분이 저거 문재인한테 뭐 치매니 뭐니 얘기했다고 그래가지고 또 난리가 났죠. 아, 그러면 아 생각을 해보라고요. 아이씨, 막 책상을 막 건너가고 막 이상하게 행동을 하니까 그거를 치매라고 그러지. 그 애초 잘하지. 안 그러면 치매 검사를 받아가지고 결과지를 공개를 해. 아예. 나 치매 아니야, 이 새끼들아. 아, 오늘 또 삶은 소대가리하고 정수기하고 또 같이 또 나란히 또 저기 했대. 아주 정수기 아주 그냥 옷을 아주 소소하게 입었대. 왜 그거 저거 입는 거 좀 명품, 명품 꺼내 입고 나오지, 오늘 같은 날. 아, 얘도 소심해. 나 같으면 그냥 딱 명품 딱 입고 나오겠다. 나 이런 사람이야. 니들 떨지 마, 이 새끼들아. 이게 소심한 거야. 소심한 거야. 아이. 그러니까 씨 안정권이가 그렇게 가가지고 꼬레꼬레 욕을 하고 지랄 자, 자빠져 있는데도 그냥 김정숙이는 안에서 손가락질만 하고 <laughs> 손가락질만 하고 있어요. 손가락질해. 야, 이 새끼야, 조용히 해.
나 같으면 몽둥이를 들고 나와가지고 한바탕 못 갔다, 씨. 에이, 이렇게 쪼잔한 거야, 다. 아, 오늘 너무 여러 번 떠들었더니 목이, 목이, 목이 아프네. 오늘 주말 고생하셨습니다. 한 주. 아, 어저, 저, 엊그저, 엊그저께 그냥 월요일날 그냥 손흥민이 저거 했다고 좋아했는데 벌써 금요일이야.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거예요? 아, 일일날 선거하고 또 삼일날인가 이제 그 저 호흡기내과 이제 한 달 됐으니까 이거 코로나 후유증으로 이제 약 먹었으니까 가서 또 엑스레이 찍고 <laughs> 피검사하고 또 뭐 해야 돼요 또. 아, 바쁘다 진짜. 하여튼 그 덕분에 저는 한 달 동안 그냥 술도 안 먹, 한 잔도 못 먹고 그냥 꼬박 그냥 쉬고 있습니다. 어디 댕기지도 못하고. 그 바람에 몸은 좀 가파래진 것 같아요. 음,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고, 조, 고, 조심하시고요. 주말 푹 쉬세요. 저도 방 들어가가지고 닦고 밥 먹고 오늘 또 야구 봐야죠. <laughs> 화수목 롯데 완전히 싹 해가지고 보내버렸는데 오늘 어디랑 하는지 모르겠네. 오늘 야구 보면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월요일날 아침에 뵙겠습니다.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어요. 월요일날. 아, 월요일날 저기 하는, 아니죠? 가만있어 봐. 월요일날 아니죠? 아니죠? 선거하는 날. 예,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헷갈리네.